일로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네. 이쪽에다 매는 거예요? 오, 이거 새로운 거 배웠네.
오늘 655주기 이 세일사를 모시면서 우리 광주이씨 모든 종인들이 숭조 돈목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오늘 임해 주시면 이제 참석하신 여러분들 이 시조 할아버지의 큰 은덕을 입어서 가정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이 철철 넘쳐 흐르실 걸로 저는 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뜻깊은 좋은 날 되시고 또 우리 종인들 간에 우리를 두텁게 하는
초원관의 대종회 주영회장님, 아헌관의 둘째 아드님 때 시분과공종회 주성회장님, 정원관의 명천세씨 정한 고문님께서 헌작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례의 집전은 문경파 종회에서 맡아주셨습니다. 집내의 종민 종덕헌종, 북측의 종길 현종, 집사의 문재, 웅재, 종덕, 영희 현종께서 부터 시조 할아버지 한소공 세일사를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제사에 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세일사 봉행을 위해 마이크를 집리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는 육적을 가져와 헌관에게 주십시오.
헌관봉기 이수집사.
헌관은 적을 받들어
예를 표한 후 집사에게 주십시오. 집사 보용 전후 잔반 진함.
집사는
육적을 잔 앞에 놓으십시오.
개방계
밥 뚜껑을 여십시오.
헌관이야제 면무.
모든 참례자는 부복하십시오.
축관도 충문.
유세차 갑진 10월 기사사 초일.
경우 24세 손주영 함소고우 견 시조고 증조선국 자헌대부 이조판서겸 지금부 춘추관사보 경연관 서현관 성균관 제주 행 고려구 국자생원 무군지묘 기서유역 상로기강 청소공영 홀승강로 거의 청자서수 지천세사 상양.
면도크.
모두 일어나십시오.
헌관 소태 재배.
헌관은 재배하십시오.
강.
마을에 회장을 오래 봤으니까. 그전엔 여기 가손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뭐 그렇지.
옛날에 여기 사과가 많았죠.
사과 사과도 맛있고.
어서 오고 잘 먹으십니다.
난 아침도 못 먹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기 우리 후에 총무 여사가 갑자기 면장이었어요. 지천하고. 예, 면장님. 면장님 이리 오세요. 하자자면 받으세요.
아이고.
광주이씨 뭐 집안이 뭐 군대도 아니고 뭐.
목사를 집행하는.